안녕하세요, hwang24입니다. B그룹 첫 경기 액셔니스타 대 월드클래스의 경기는 의외의 변수들이 나온 와중에 월드클래스가 나티의 결승골에 힘입어 승리를 가져갔죠. 4대3이란 스코어에서 나오듯 아주 팽팽한 경기였는데요. 액셔니스타에서 기록한 3골은 권희수, 정혜인, 이영아 선수가 기록을 했습니다. 특히 정혜인 선수의 발등에 실렸던 사각에서 시도한 슛은 아주 굉장했습니다. 판타지스타로 불렸던 박지안의 등장으로 실질적인 액셔니스타의 에이스는 정혜인에서 박지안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정혜인은 골때녀 전체에서도 그렇지만 액셔니스타 내에서 정신적인 지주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 첫 경기에서 이 두 선수의 행보가 조금 다른 듯하여 이에 대해 잠깐 언급해 볼까 합니다. 사실 이건 감독의 성향과 포지션에서 온 결과가 어느 정도 영향을 줬다고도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박지안 선수의 이번 경기의 활약은 에이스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했다고 하기에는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전반전은 아예 박지안 선수가 화면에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박지안 선수에게는 그 포지션이 잘 맞지 않았던 것 같았는데요. 이전에도 공격보다는 수비에서 좀 더 힘을 내는 선수였습니다. 전반은 월드클래스의 흐름으로 경기가 진행됐다고 하지만 공격 쪽 위치에서 제이 선수를 눌러주지 못했고 빌드업 시에 내려와서 도움을 주는 역할도 크게 하지 못했습니다. 몇 번의 찬스에서 결정을 못 지어준 것도 조금은 아쉬운 대목이고요. 후반에 정혜인 선수와 위치를 바꾸면서 박지안의 모습을 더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국대 패밀리 박하얀이 들어오기 이전까지 골때녀 판타지스타는 박지안이었는데 그 모습을 생각한다면 이 정도의 역할은 액셔니스타로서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감독과도 그렇겠지만 선수들과도 합을 좀 더 맞춰야 할 것 같기도 합니다. 지난 시즌 부상도 있었는데 그 후유증인지는 모르겠지만 정상적인 컨디션이 아닌 것 같은 느낌도 들었습니다. 반면 정혜인 선수는 확실히 기복 없이 자신의 몫을 해주는 선수였다고 평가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승부를 원점으로 했던 강력한 슛은 정혜인의 존재를 나타내주기에 충분했다고 생각합니다. 전반전 수비에서 제이에게 당하며 실점을 내주기도 했지만 아마 이 장면에서는 박하얀도 마시마유도 허경희도 아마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았습니다. 그만큼 제이가 아주 잘했던 장면이었죠. 순간순간 파이팅을 넣어주고 긍정적인 면을 이야기해준 장면이 인상적이기도 했는데요.
예전에는 문제가 무엇이었는지를 먼저 찾아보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보여줬었는데 지금은 본인의 위치에 맞게 팀원들의 사기를 올려주려 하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팀 전체를 통솔하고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며 팀원을 격려하는 모습은 현재 자신의 임무를 100% 이상 이해하고 있는 모습이라 생각합니다. 액셔니스타는 신입 선수들과의 조직력을 다져야 하는 부분도 필요하지만 만일 박지안 선수의 사기가 떨어진 부분이 행여라도 있다면 에이스의 기를 올려줘야 하는 그 부분도 반드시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박지안이 살아나야 액셔니스타가 비로소 강팀의 면모를 보일 수 있으니까요. 다음 경기에서는 박지안의 포지션과 그 역할을 제대로 부여해 주었으면 하고 자신감을 갖고 플레이하는 판타지스타 박지안의 모습을 또 보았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봅니다. 오늘은 액셔니스타의 박지안과 정혜인 선수의 플레이를 잠깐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wang24였습니다. 감사합니다.